국내에서만 환자가 100만 명에 육박하는 이 질환, 바로 아토피 피부염입니다. 이 흔히 단순한 피부 질환으로 많이들 생각하시죠? 사실은 우리 몸의 면역 체계와 연관성이 높은 면역 질환이어서 이 조기에 전문적인 치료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특히 증상이 심한 중증 아토피 피부염은 오랜 기간 효과적인 치료제가 부족해서 환자들이 큰 어려움을 겪어왔었죠. 최근 몇 년간 염증을 유발하는 원인 물질 자체를 표적화해서 억제하는 JAK 억제제와 같은 표적 치료제들이 개발되면서 치료 성과가 크게 좋아졌다고 합니다. 자, 이런 치료제들이 사용된 이후로 이 아토피피부염 환자들이 이 깨끗한 피부 또 가려움증이 없는 일상을 되찾을 수 있게 됐다고 하는데요. 오늘 따뜻한 약 이야기, 순천향대 병원 피부과 정의현 교수님을 모시고 이 환자들의 삶을 바꾼 아토피 피부염의 최신 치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순천향대학교 천안병원 피부과의 정의현입니다.
아토피피부염 그러면 뭐 피부가 가렵고 뭐 건조한 질환 정도로만 알고 있는데 이 실제로 이 피부 증상 이상의 고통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고통이 대표적인지 좀 알려주십시오.
아토피 피부염의 주된 증상인 피부 습진과 극심한 가려움증 두 가지 모두가 환자들의 어떤 일상생활이라든지 아니면 학업, 업무 같은데 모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가 있겠죠. 가려움증 같은 경우엔 가려움증이 생겨서 피부를 긁게 되면 긁은 것 때문에 피부 장벽이 손상이 되고, 또 이런 경우에 피부 병변이 다시 악화가 되고, 악화되면 피부염증을 또 일으켜서 다시 가려움증이 생기는데 이거를 가려움증 긁기 사이클이라고 하거든요. 또 이제 가려움증 일으키는 주된 물질인 같은 경우에 히스타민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히스타민이라고 하는 물질은 하루 중에 낮 시간보다는 저녁 먹을 때쯤, 저녁 시간부터 분비되기 시작해서 밤새 제일 많이 분비되고 또 아침에는 좀 가라앉는 그런 일중 변동을 보이는데, 이 밤의 가려움증으로 인해서 잠을 잘 못 이루는 어떤 수면 장애가 발생하기 때문에 이는 또 낮 시간에 어떤 집중력 저하라든지 아니면 일의 능률 저하 같은 걸로 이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증상이 심한 중증 환자인 경우에 우리 일상생활이라든지 학업 또 직장들에서 좀 어떤 생활이 불편한지 좀 알려주시죠.
일단 수면 장애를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질환이기 때문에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낮 시간에 학업에 집중하기도 힘들고, 직장인도 마찬가지로 일의 능률도 떨어질 수밖에 없고, 갑작스러운 악화를 flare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런 갑작스러운 악화가 다가오게 되면 환자분들의 경우에는 갑자기 이제 병원에 가고 싶은데 사실 예약도 쉽지도 않고, 그러면 이제 불안 증상이 또 심해지기 때문에 조사마다 좀 다르지만 아토피 환자분들 4명 중에 1명은 어떤 불안 증세라든지 아니면 우울증에 대한 위험도가 있다, 이렇게 나온 논문도 있습니다. 그런 면까지 아우러질 수 있는 어떤 정서적인 지지가 필요한 질환이 아토피 피부염의 중증 질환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최근에 아주 트렌드가 급변하고 있습니다. 기존 치료제와 최근 나오고 있는 이 치료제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좀 알려주시죠.
제가 이제 전문의가 된 지 11년차 됐는데요.
그 한 10여 년 전만 하더라도 경구 스테로이드라든지 아니면 사이클로스포린, 메토트렉세이트라고 하는 어떤 면역 억제제가 있는데 이런 약제 이상은 이후에는 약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약제에 잘 듣지 않는 환자분들은 이유가 없으니까 매우 답답한 경우가 많았는데 최근 한 10년 전부터 아토피피부염의 기전에 대한 연구가 많아지고 그런 기전에 대한 연구가 되다 보니 아토피 피부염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어떤 특정한 물질이나 아니면 특정한 신호 전달 경로를 차단하거나 아니면 줄이는 약제제가 나왔고 그것을 우리가 표적 치료제라고 합니다.
네, 이 표적치료제가 아토피에서도 종류가 좀 다양합니까? 어떻습니까?
크게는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는 주사제라고 맞는 어떤 생물학적 제제라는 것이 있고, 두피젠트의 경우 요 인터루킨 4와 인터루킨 13 두 가지를 차단하는 약제고요. 이외에도 이제 앱글리스라고 하는 주사제, 아트랄자라고 하는 주사제도 그 중에 한 가지 물질을 차단하는 그런 약제입니다. 이렇게 주사제도 있고 JAK 억제제라고 하는 경구제가 있는데요. 이것을 매일 하루 하나씩 먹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선 생물학적 제제 같은 경우에는 특정한 물질을 차단하는 그런 약제라면 JAK 억제제는 그 물질이 관여하는 신호 경달 자체를 줄이는 식으로 작용을 하고요. 그래서 쉽게 두 가지를 비교를 해보면 생물학적 제제 같은 경우에는 스위치를 완전히 꺼버리는 그런 약이라면 JAK 억제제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물질을 조절하는 어떤 빛의 세기를 줄이는 dimmer 같은 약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무엇보다 이게 주사제에서 먹는 약이지 않습니까?
네.
와, 그러면 이게 삶의 질이 완전히 다를 것 같은데, 어떻게 교수님도 뭐 이런 약 드셔보셨죠?
네, 저 우연치 않게 JAK 억제 중에 하나를 저도 복용을 하고 있고요.
네. 네네. 네.
근데 저는 아토피 피부염이 있어서 먹는 건 아니고 크론병이라고 하는 염증성 장질환이 있어서 먹는데 저도 이제 의사이지만 주사가 조금 무서워서 먹는 약의 선택권이 있다 보니 먹는 약을 먹고 있습니다.
최소 질병 활성도라는 것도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최소 질병 활성도는 어떤 걸 얘기하냐면 EASI 75는 단순히 보여지는 피부만 75%를 좋아하는 거를 얘기를 하는데 최근 이제 표적 치료제들이 점점 발전하다 보니까 그 75%를 넘어서 그리고 90%, 100%, 그러니까 거의 깨끗하거나 깨끗한 피부 상태를 목표로 하는 것이 가능해졌고요. 그러니까 단지 피부로만 좋아지는 게 아니고 가려움증도 좋아지는 약제이기 때문에 우리가 거의 안 가렵거나 아예 가렵지 않은, 그러니까 피부와 가려움증 두 가지 모두 잡는 상태를 최소 질병 활성도 MDA라고 표현을 합니다.
최소 질병 활성도에 달성하기까지 걸리는 어떤 기간이 어느 정도인지 좀 알려주시죠.
네, JAK 억제제라고 하는 약을 처방을 했을 때는 일단 복용하고 이틀째부터 가려움증이 좋아지기 시작해서 가려움증이 이틀째만 돼도 50% 이상 좋아지고 일주일만 돼도 90% 이상의 가려움증이 좋아지시는 것 같습니다.
네, 말씀드렸듯이 이게 가려움증만 좋아지는 약이 아니고 피부 자체도 좋아지는데, 피부 자체가 좋아지는 거는 조금 더 시간이 걸려서 약 한 달 정도 시간이 걸리는 것 같고요. 중증 기준으로 얘기를 했을 땐 우리가 이제 논문도 나와 있는데 16주 기준으로 봤을 때 MDA 도달하는 환자의 비율이 린버크라고 하는 약제가 약 4분의 1의 환자는 최소한 도달하는 것 같습니다. 린버크라고 하는 약제 효과가 그 정도 기간이 걸리니까 나머지 표적 치료제들은 그보다 비슷하거나 조금 더 오래 걸릴 수 있다고 생각은 드는데, 환자분들의 어떤 기저 상태라든지 어떤 치료 경과에 따라서 조금 차이는 날 수 있겠습니다.
정말 이렇게 바뀐다고요?
네, 저렇게 바뀌면 정말 의사로서 아주 뿌듯하죠.
자, 그런데 이 아토피는 이 치료 중에 증상이 또 좀 더 심해지는 경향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는 건가요?
아토피는 어떤 기전 자체도 복잡하지만 개개인마다 환자의 어떤 악화 요인이 다 달라서 개개인의 기저질환도 다를 수가 있고 개개인이 앓고 있는 알레르기에 대한 소인도 다 다르기 때문에 갑자기 나빠지는 일들이 아무리 치료를 받고 있어도 가끔씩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럴 때 이제 제가 제일 먼저 생각하는 건 혹시 내 진단이 틀리지 않았나를 우선적으로 생각을 해보는데요. 진단이 맞았다면 이 치료제를 썼을 때 분명히 이 정도는 좋아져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환자분들의 이제 문진을 통해서 혹시나 이전과 다른 행동을 하신 건 없었는지 이제 여쭤보게 되고요. 이제 약 치료제가 너무 좋다 보니까 가끔씩 과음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무리해서 밤을 새신다든지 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서 그런 경우에는 어떤 생활 습관의 교정을 말씀을 드리고, 또 필요한 경우에는 해당 질환을 좀 치료를 하는 그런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할 만한 요인을 다 조절을 했는데도 환자분이 나빠지는 경우엔 JAK억제 중에 하나인 린버크 같은 경우엔 용량이 다양하게 있거든요. 그래서 좀 좋아졌을 때는 저용량인 15ml로 사용하다가 이렇게 갑자기 나빠지는 상황에서는 30ml를 처방을 해서 좀 유연하게 용량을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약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반면 생물학적 제제 같은 경우에는 고정된 그런 주사제 같은 경우에는 고정된 용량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조금 대처가 좀 어려울 수 있다라고 생각은 듭니다.
자, 얼굴이나 이게 목 부위에 드러난 부위가 환자가 제일 또 해결하고 싶어하는 부위 아닙니까?
표적 치료제마다 약간 차이가 나는데요. 생물학적 제제 같은 경우에는 모든 부위가 대부분의 환자들이 좋아지지만 아주 일부의 환자분들 경우에는 다른 분은 좋아져도 얼굴이나 목 그리고 결막염 같은 부작용이 생기시는 분들이 가끔씩 있고, 이런 분들은 좀 안타까운 경우가 많은데, 반면에 JAK억제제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신체의 모든 부위가 좋아지기 시작하기 때문에 어떤 환자의 삶의 질이 훨씬 좋을 수 있는 치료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기존 치료제와 비교했을 때 비용적 이점이 어떤 게 있는지 좀 알려주십시오.
이런 약제들이 초기 개발 비용이 많이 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무래도 약가가 좀 저렴하기는 어려운 것 같고요. JAK억제제는 이제 가장 대표적인 약 린버크의 경우 한 달 약값이 15ml 기준으로 50만 원 정도 하고 30ml 기준으로는 80만 원 정도 합니다. 기준을 충족하는 중증 아토피 환자의 경우에는 10% 정도만 본인 부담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 중에서 10% 금액으로 이제 드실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전에 사용하는 경구 면역 억제제인 사이클로스포린도 보험 약가가 한 달에 10만 원이 넘거든요. 네, 그런 약제보다도 저렴한 약제이기 때문에 산정특례에 해당하시는 중증 아토피 환자분들은 충분히 경제적으로 어렵지 않게, 부담스럽지 않게 약을 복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생물학적 제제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좀 주사 단가가 조금 높은 편인데요. 가장 대표적인 두피센트 같은 경우 처음에 맞을 때는 2대를 맞아야 되고 이후로는 이제 2주 간격으로 맞게 되는데 첫 한 달에는 이제 200만 원 정도를 생각하시면 되고 유지하는 때는 한 달에 130만 원 정도 드는데 마찬가지로 산정특례가 적용이 된다면 10% 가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런 가격적인 요소는 언제까지나 환자의 그 처방을 고려하는 여러 요소 중에 하나일 뿐이라서 환자의 기저질환이라든지 환자가 뭐 선호도, 그러니까 주사를 선호하는 사람이 사실 또 있을 수도 있고 경구제를 선호하는 사람이 따를 수도 있고요. 또 나이에 따라서도 표적치료제 중에 조금 차이가 좀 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요인을 종합해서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그 환자분들은 고민이 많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주사제보다는 경구제가 좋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 장단점이 있는 거죠.
생물학적 제제는 이제 2주에 한 번 혹은 4주에 한 번 투여만 하시면 되기 때문에 매일같이 어떤 약을 챙겨 먹어야 된다는 걱정이 조금 없는 것 같고, JAK억제제 같은 경우에는 필요하다면 피검사도 주기적으로 한번 해야겠지만 어떤 주사에 대한 걱정이 많으신 분들, 특히 이제 어린 친구들은 주사제를 또 싫어하니까 그런 분들에서는 경구제를 택하는 것이 더 좋겠습니다.
무엇보다 우리 교수님은 JAK억제제를 지금 복용하고 계신 또 환자분이시기도 한데요. 그래서 더구나 린버크라는 이제 복용을 직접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의사이자 환자로서 이렇게 린버크 치료 경험 좀 알려주시죠.
사실 제 먹는 것보다는 처방을 먼저 했고요. 이제 말씀드렸던 대로 환자분들한테 처방을 많이 해보니까 아토피 피부 환자분들이 금방 많이 좋아지는 거를 좀 경험을 하고, 그래서 저도 이런 약제들을 먹어봤을 때 제 크론병이 얼마나 좋아지는지 개인적으로도 궁금해서 이제 진료를 볼 때 제가 이전 치료제에 잘 요즘에 조절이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이런 린버크라고 하는 약제는 어떠냐고 해당 이제 담당 교수님께 여쭤봤더니 교수님도 좋은 약제라 소화기 병원에서도 좋은 약제라 생각을 하셔서 저도 이제 린버크를 복용하고 있고 제가 최근에 경험했던 것 중에 가장 현재 이제 장애 상태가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생물학적 제제와 JAK억제제를 자유롭게 교차해서 사용하기가 그 전에 어려웠는데 원래 3월부터 이런 경우에도 보험급여가 적용된다고 들었습니다.
한 가지 약제를 사용을 했을 때 이렇게 환자분들이 어느 순간 좀 나빠지는 경험을 하게 되는 분들이 종종 계시는데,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산정특례를 유지를 하고 싶으시니까, 아니면 약값이 너무 비싸져서 울며 겨자 먹기로 한 가지 치료약제를 어쨌든 부작용을 감내하면서까지 유지를 하고 계셨는데, 올해 3월부터 이제 의학적으로 입증이 가능한 부작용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앞전에 말씀드렸던 최소한 75%도 좋아지지 않는 그런 효과 불충분이 있으면 주사제에서 먹는 약으로, 또 먹는 약에서 주사제로 그렇게 이제 변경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래서 억지로 이제 유지하셨던 그 환자분들이 이제는 다른 치료제를 변경을 하면서 금방 또 다시 호전을 보이는 좋은 사례들을 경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약제 간 교체가 허용이 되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랫동안 지지부진한 상태로 있던 사람들이 다시 한번 MDA를 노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맞이하게 됐고요. 이런 MDA가 왜 중요하냐면 MDA를 빠르게 도달을 해야만 환자의 장기적인 예후도 좋을 수가 있고 또 환자분의 삶의 질에 있어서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런 교체를 통해서 다시 한번 MDA를 달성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토피피부염 치료와 관련된 환자분께 정말 마지막으로 따뜻한 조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자가면역 질환을 앓고 있는 환자로서 제가 바라는 게 하나 있다면 자가면역 질환이 현재로서는 끌 수 있는 스위치 같은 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완치가 없는 질환인데 하지만 완치는 없지만 이런 린버크를 포함한 표적치료제의 등장으로 인해서 일반인과 거의 똑같이 생활할 수 있는 근치 가까운 생활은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이전 치료제들에 있어서 효과가 없어서 포기하고 계시는 아토피피부염 치료제 환자분들이 있으시면 되도록 빠른 시일 내에 근처 대학병원에 내원하셔서 본인한테 맞는 표적치료제에 대한 상담을 받아보시고 본인의 고민을 좀 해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교수님의 따뜻한 말씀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토피 환자들 위해서 화이팅 한번 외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토피 환자분 화이팅!